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다니엘서 십 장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전체를 저희가 다 읽으면 좋은데 어, 다 읽지는 않고 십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읽고요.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은 다 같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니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본문을 중심으로 큰 은총을 받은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크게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 사실 어떤 힘이 움직이는 방향, 에너지가 움직이는 방향을 보면 주로 예, 보이지 않는 것에서 보이는 것을 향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주변에 어떤 예, 이렇게 사물을 보더라도요, 어, 보이는 것은 아주 그 일부분에 불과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예, 빙하가 이렇게 바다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는데, 사실 빙하 위에 보이는 것은 예, 그 물 속에 감춰진 것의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되죠. 나머지는 물 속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나무가 건강한지 그렇지 않은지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사실은 보이지 않는 땅 속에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그 뿌리를 보면서 뿌리가 건강하면 예, 나무도 건강하고, 그렇지 않으면 나무도 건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우리 겉모습뿐만 아니라 사실 보이지 않는 그 부분이 더 큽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보이는 거기에만 집중을 하는 거죠. 예, 보이는 것, 뭐 흔히 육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그런데 사실 보이지 않는 영혼, 마음, 그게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영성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에만 빼앗겼던 우리의 시선 그리고 우리의 관심을 이제 보이지 않는 것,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것에 집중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인식했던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매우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사도 바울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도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 못지않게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주님 안에서 강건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다니엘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보면은 보이는 것에 집중했던 사람이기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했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다니엘의 나이는요, 상당히 많았습니다. 성경학자들은 대략 그의 나이가 적어도 팔십에서 구십 살 정도 되었을 거다. 오늘 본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때를 기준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어, 참고로 오늘 본문 이 말씀 이 년 전에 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획기적인 전환점이 되는 큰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그것은 바로 기원전 오백삼십구 년에 공포되었던 고레스 칙령입니다. 예, 고레스 칙령이 뭐냐? 어, 이제 바벨론으로 이렇게 귀, 어, 포로 잡혀왔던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원래의 땅 이스라엘로, 유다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예, 다시금 돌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금 무너졌던 예, 성전을 다시금 재건할 수 있다는 그런 칙령이었죠. 그런데요, 포로로 잡혀왔던 이 유대인들이 이제 귀환하게 되는데 거기 귀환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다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름 가운데 다니엘의 이름은 빠져 있어요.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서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던 곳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다니엘, 그 누구보다도 성전이 재건되는 것을 얼마나 원하고 얼마나 기대했겠어요. 그런데 왜 귀환한 그 공동체 가운데 다니엘의 이름이 빠져 있는 걸까요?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나이가 너무나 고령이었기 때문에 귀환하지 못할 만큼 예, 그렇게 육신적으로 많이 쇠약해졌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이처럼 나이도 많고 육신적으로 쇠약해졌던 그 다니엘, 그런데 그의 속사람은 더 강건해졌고 그의 영혼은 더 순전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 장래일을 보이신 게 아니라 속사람이 강건하고 속사람이 순전했던 이 다니엘에게 장래에 일어날 묵시 환상을 보여주고 계심을 봅니다. 특이한 점은요, 유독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장래의 일, 이 환상, 묵시로 인해서 다니엘이 말문이 막혔대요. 크게 두려워했대요. 온 몸에서 힘이 다 빠질 정도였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본문 앞에 나오는 일 절부터 삼 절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에 그 내용이 자세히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큰 환상, 묵시 앞에서 이처럼 온몸에 힘이 다 빠지고 예, 얼굴빛이 썩은 듯하고 예, 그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은 잠을 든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한 것일까요?
어, 근데 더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예, 오늘 보면 십이 절부터 십사 절 가운데 나오는 내용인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보낸 예, 하나님의 사자, 예, God's messenger가 지금 다니엘에게 했던 말씀이에요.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예, 여기서 그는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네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그 첫날부터, day one, 첫날부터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 메신저를 이렇게 보내셨대요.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그 메신저가 다니엘에게 도착하지 못하게끔 그 기도의 응답을 막아섰다는 겁니다. 이십일 일이면 삼 주잖아요. 가장 높은 군주, 여기에 예, 미가엘이라고 말하는데 예, 천사장 미가엘입니다. 그 천사장 미가엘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그 기도의 응답을 가지고 이제서야 다니엘에게 도달했다는 겁니다. 예, 바사 왕국의 군주가 누굴까요? 예, 바사 제국을 다스리는 어떤 왕을 뜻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메신저조차도 이십일 일, 삼 주 동안 이렇게 막아설 수 있는 이 사람은, 예, 이 존재는 어떤 존재일까요? 어, 바사 왕국의 군주, 영어로 보니까요, The Prince of the Persian Kingdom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바사라는 제국을 다스리는 예, 그 휴먼 킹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왕이나 통치자가 아니라 이것은 바사 왕국, 예, 즉 세상의 권력으로 대표되는 이 바사 왕국의 그 통치의 배후에 보이지 않는 세력, 즉 악한 영적인 세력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악한 영적 세력의 방해로 인해서 무려 이십일 일 동안, 삼 주 동안이나 기도의 응답이 지연됐다 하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어, 이거는 이천오백 년 전에 다니엘 때만 있었던 게 아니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우리가 예, 뭐 신음소리도 우리의 작은 호흡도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당연히 우리의 기도 다 들으시죠. 그리고 응답해 주시려고 하는데 그 가운데 계속해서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막아서는 영적인 존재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예, 영적 세계가 분명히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다니엘 기도라고도 아세요?
예, 다니엘 기도는 뭐냐면은 바사 왕국의 이, 예, 어, 악한 그 세력들이 이제 그 응답을 막아선 것처럼, 예, 그 삼 주 동안의 시간을 정해놓고 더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예, 이십일 일, 예, 이 말씀의 근거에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즉각적으로 우리에게 응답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확신하며, 예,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의 방해 가운데 우리가, 예, 기도를 멈추지 않고 지속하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기도의 응답이 지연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울부짖고 탄식하는 모든 것을 반드시 들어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보니, 본문을 보니까요, 다니엘이 그러했어요. 본문 앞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요, 예, 삼 절 본문 앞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새 이레가 차기까지, 즉 삼 주 동안의 그 기간 동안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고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였느니라. 다니엘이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응답이 있기까지 어떻게 지금 하는 거예요? 예, 음식도 포도주도 기름도 지금 금했다 하는 겁니다. 어, 저는 이 본문, 예, 이 말씀 묵상하면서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나실인의, 예, 규례, 나실인의 서약이 이렇게 떠올랐습니다. 지금 다니엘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적어도 나이가 팔십 또는 구십 이 정도의 고령의 그 나이인데다가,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정한 자발적 연약함을 그 가운데 더하고 있는 거예요. 좋은 떡도 먹지 않고 고기와 포도주도 되지 않고. 포도주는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성경시대의 포도주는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기쁨과 오락이 될 만한 것들을 다 금했다는 겁니다. 기름도 바르지 않고 자기 자신 겉사람을 꾸미고 오늘날로 말하면 화장하고 뭐 이런 것조차도 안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제 위로해 주시죠. 그를 격려해 주세요. 그러면서 놀라운 영적 비밀을 깨우쳐 주고 계심을 봅니다. 본문 십구 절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찾아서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아멘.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다니엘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에요.
때로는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말씀하시잖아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때로는 우리가 평안함이 없어요. 염려가 많아요. 그런데 평안하라. 때로는 우리의 몸이 너무나 지치고 힘들어요. 또 육신적인 어떤 질병이나 또 노안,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 앞에서 다니엘이 큰 힘을 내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의 영과 육, 그의 혼 모든 것이 강건하여졌을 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든지 내가 듣겠습니다. 지금 다니엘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두 번이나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고 있어요. 십일 절에도 나오고 십구 절에도 나오고 앞에 나오는 구 장 이십삼 절에도 나오는데 이건 다니엘서에 나오는 아주 독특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났죠. 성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같은 의미예요. 지금 다니엘을 향해서 지금 그렇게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했을 때 은총은 뭘까요? 예, 많은 경우 은총이나 은혜 이거 같은 뜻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굳이 신학적으로 구분하자면 은총과 은혜가 조금 달라요. 은혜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각 개인이 우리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예, 서로에게 은혜를 주고 하는 어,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반면에 은총은요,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당신에게 은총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없잖아요. 오직 하나님께서만 우리에게 주시는 것, 그게 은총이에요. 그래서 은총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이렇게도 설명을 합니다. 어, 가령 예배 이후에 아, 오늘 예배 가운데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어도 오늘 예배 가운데 은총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왜 그래요? 은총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그런데 지금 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받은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고 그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경험하고 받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 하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 제가 묵상하면서 예, 다니엘 묵상하면서 제가 또 한 가지 어, 생각됐던 것은요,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는 예, 바로 엘리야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엘리야 선지자는 일명 불의 선지자라고 불렸던 만큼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의 이방 선지자들과 영적인 대결에서 큰 승리를 거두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큰 승리를 거두고 영적으로 고양되었던 그가 얼마 되지 않아서 예, 광야 깊숙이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이만하면 족합니다 그러면서 죽음을 구할 정도로 그렇게 깊게 어, 나락으로 빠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귀한 소명, 헌신의 삶을 살았던 엘리야 선지자도 그렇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큰 은총을 받았던 이 다니엘도 심지어는 영적으로 너무나 지쳐서 쓰러질 때가 분명히 있었고 깊은 낙심과 침체를 경험할 때도 분명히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은 이처럼 우리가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 너무나 지쳐서 깊은 낙심 가운데 주저앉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여겨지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김없이 찾아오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어김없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 십팔 절 보니까 각각 인자와 같으니 그리고 사람 모양 같은 것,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다른 게 아니라 이것은 바로 예, 하나님, 예, 주님을 뜻하는 거죠. 예, 주님께서 다니엘을 크게 세 가지로 위로해 주시죠. 첫 번째는 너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야. 그것을 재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평안하라, 이렇게 그를 위로해 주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두 번씩이나 강건하라, 강건하라 이 말씀으로 그를 위로해 주고 계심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각별한 위로를 경험하게 되면요, 현실은 달라지지 않아도 우린 다시 한번 주저앉았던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큰 위로를 경험했던 사람들, 주저앉았던 자리에서 다시금 일어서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고백이 있어요. 대표적인 말씀이 신약 고린도후서 일 장 말씀인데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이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받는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요 혹 위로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를 위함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할렐루야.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가 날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 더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비의 하나님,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각별한 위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우리가 날마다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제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평강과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여러 가지 챌린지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 많은 광야와도 같은 그런 세상을 살지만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는 그 힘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